장모님, 식당일 바쁘시니 안 오셔도 됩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삼십 년 열심히 살아온 저의 모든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제 딸의 시어머니는 저를 단 한 번도 어머님이나 안사돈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저를 평생 식당 일하는 사람이라고 무시하던 사돈. 식구들의 얼굴이 새하얗게 굳어버리고 지난 오 년간 저와 딸의 서러움을 복수하는 통쾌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사연 시작하기 전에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사연을 제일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합니다.
저는 이정희입니다. 올해 예순셋이에요. 도심 재래시장 한복판에서 삼십 년째 돼지국밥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육수를 끓이고 여섯 시에 문을 열어요. 손님들이 이모, 국밥 하나요 하고 외치는 소리가 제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 제 딸 장유림은 특별한 아이였어요. 어릴 때부터 공부를 정말 잘했습니다. 국립대 의대를 나와서 지금은 대학 부속 병원에서 흉부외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어요. 제가 국밥 한 그릇 팔아서 모은 돈으로 유림이를 키웠습니다. 유림이가 결혼할 때 저는 정말 기뻤어요. 사위 최도연은 국가수사본부 강력계 팀장이었거든요. 경찰 간부였습니다. 키도 크고 점잖아 보였어요. 그런데 결혼식 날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시댁 어른들이 제게 인사를 하면서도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 아내란 씨는 서울시립대 법학과 명예교수였습니다. 법조계에서도 고문 역할을 하는 분이었어요. 아내란 씨가 하객들에게 인사하면서 말했습니다. 신부 어머니는 자영업을 하세요. 자영업이라는 말 뒤에 붙는 게 없었어요. 무슨 일을 하는지 절대 말하지 않았습니다. 피로연이 끝나고 신랑 집 친척 어른 한 분이 제게 물었어요. 사돈 어르신, 어떤 사업 하세요? 제가 대답하려는데 아내란 씨가 먼저 끼어들었습니다. 식당 운영하세요. 그쪽 분야에서는 오래 하셨어요. 그리고는 재빨리 화제를 돌렸어요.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 이 집안은 제 직업을 부끄러워하고 있다는 것을요. 신혼집에 처음 초대받았을 때였어요. 사위 여동생 최다희 씨도 와 있었습니다.
다희 씨는 대형 로펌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었어요. 다희 씨가 유림이에게 말했습니다. 언니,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시장 음식은 좀 조심하래. 위생 기준이 다르잖아. 유림이의 얼굴이 굳었어요. 저는 가져간 반찬통을 그대로 들고 일어났습니다. 유림아, 엄마는 먼저 갈게. 딸이 현관까지 따라 나오며 울먹였어요. 엄마, 미안해. 내가 잘 말할게. 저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괜찮아. 엄마는 괜찮으니까 내가 잘 지내기만 하면 돼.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눈물이 났습니다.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식재료를 대충 다룬 적이 없었어요. 새벽마다 시장에 가서 가장 신선한 고기를 골랐고 육수는 열두 시간씩 끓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위생 기준이 다르다는 말 한마디로 무시당했어요. 저는 그날 밤 식당 주방에 앉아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평생 성실하게 일했는데 왜 이렇게 무시를 당해야 하지? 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저 딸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결혼 후 첫 명절이었습니다. 딸이 시댁에 가는 날 아침 저는 새벽부터 일어나 음식을 준비했어요. 고기 육수를 내고 나물과 직접 만든 잡채를 준비했습니다. 유림이는 병원 당직을 마치고 와서 피곤한 얼굴로 옷을 갈아입었어요. 엄마, 그냥 빈손으로 가도 돼. 너무 무리하지 마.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정성이 중요한 거지. 잠도 못 잔 딸이 안타까워 도와주려고 함께 시댁에 갔어요. 시댁에 도착했을 때 이미 시누이네 가족이 와 있었어요. 안사돈이 제게 말했습니다. 이모님 오셨어요? 주방 쪽은 익숙하시죠? 설거지는 이모님께서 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모님이라는 호칭이었습니다. 단 한 번도 어머님이라고 부른 적이 없었어요. 당황했지만 저는 대답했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유림이가 제 팔을 잡았어요. 엄마, 내가 할게. 괜찮아. 엄마가 하는 게 편해. 명절 음식을 다 차리고 나서 식사가 시작됐습니다. 아내란 씨의 지인 몇 분이 함께 오셨어요. 모두 법조계나 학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분들이 아내란 씨에게 물었어요. 사돈 어르신은 무슨 일 하세요? 아내란 씨가 대답했습니다.
개인 사업하세요. 오래 하셔서 안정적이에요. 또 얼버무렸어요. 그 옆에서 최다희 씨가 낄낄 웃으며 끼어들었습니다. 우리 집안은 대대로 전문직이거든요. 할아버지도 판사셨고 아빠도 검사 출신이셨어요. 그러면서 슬쩍 저를 쳐다봤어요. 너는 다르다는 눈빛이었습니다. 저는 주방으로 들어가 설거지를 시작했어요. 그릇이 쌓여 있었습니다. 손이 시렸지만 계속 닦았어요. 유림이가 들어와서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 내가 잘못 선택한 것 같아. 저는 유림이를 안았어요. 아니야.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도연이는 좋은 사람이잖아. 근데 시댁이. 괜찮아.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야. 하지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명절, 세 번째 명절도 똑같았어요. 저는 항상 주방 담당이었고 식탁에서는 투명 인간이었습니다. 사위 최도현도 마찬가지였어요. 어느 날 유림이가 전화로 말했습니다. 엄마, 도현 씨 회사 사람들이랑 저녁 먹는데 나도 같이 오래. 엄마도 오실래요? 저는 기뻤어요. 그래, 갈게. 그런데 약속 하루 전에 유림이한테서 다시 전화가 왔어요. 엄마, 미안한데. 도현 씨가 이번엔 회사 사람들끼리만 한다고. 다음에 따로 식사하자고. 유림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알았어요. 사위가 저를 소개하고 싶지 않다는 걸요. 그래, 알았어. 괜찮아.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식당 주방 한구석에서 혼자 앉아서요. 손님들이 이모, 국밥 하나요. 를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일어나서 국밥을 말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해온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 일이 부끄러운 일이 되어 있었습니다. 적어도 사위 집안 사람들에게는요. 그렇게 오 년이 흘렀습니다. 사위 최도현이 승진을 했어요. 경무관으로 진급했습니다. 시댁에서 큰 축하 행사를 연다고 했어요. 유림이가 전화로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 주 토요일에 도현 씨 승진 축하 모임 있어. 호텔에서 하는데 엄마도 꼭 와야 돼. 저는 기뻤어요. 드디어 저도 포함시켜 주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래, 갈게. 뭐 입고 가면 될까? 엄마, 편한 옷 입어. 괜찮아. 저는 며칠 동안 준비했어요. 백화점에 가서 옷도 새로 샀습니다. 평생 시장 옷만 입다가 처음으로 정장을 샀어요. 그런데 행사 이틀 전이었습니다. 유림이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목소리가 울먹였습니다. 왜, 무슨 일이야? 엄마, 미안해. 도연 씨가 그러는데 엄마는 이번에 안 오셔도 된대. 식당 바쁘시니까 무리하지 말라고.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뭐라고? 시어머니도 그러시는데 가족 행사는 핵심 가족만 하는 게 좋겠대. 엄마가 오시면 사람들이 물어볼 때 설명하기 곤란하다고. 유림이가 흐느꼈습니다. 엄마, 미안해. 내가 정말 미안해. 저는 전화를 끊었어요. 한참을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설명하기 곤란하다. 그 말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저는 백화점에서 산 옷을 꺼내서 봤어요. 가격표가 아직 붙어 있었습니다. 환불하러 가려다가 그냥 옷장에 넣었어요. 그리고 식당으로 나갔습니다. 육수를 끓이고 고기를 썰었어요. 손님이 오면 국밥을 말아서 내놨습니다. 이모, 오늘 국물 진하네. 맛있어요. 손님이 엄지를 치켜 세웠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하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었어요. 내가 하는 일이 그렇게 부끄러운 일인가. 삼십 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는데 왜 나는 설명하기 곤란한 사람이 되어야 하지. 그날 밤 유림이가 식당으로 찾아왔습니다. 딸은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울었어요. 엄마, 미안해. 내가 정말 못난 딸이야. 엄마를 지키지 못했어. 저는 유림이를 일으켰습니다. 아니야. 내 잘못이 아니야. 엄마, 나 이혼할까? 안 돼. 도연이는 좋은 사람이잖아. 시댁 문제일 뿐이야. 근데 도연 씨도 엄마를. 유림이가 말을 잇지 못했어요. 저는 알았습니다. 사위도 결국 시댁과 같은 생각이라는 것을요. 유림아, 엄마는 괜찮아. 그냥 내가 행복하게 살면 괜찮아. 딸을 보내고 혼자 남았을 때 저는 처음으로 무너졌습니다.
주방 바닥에 주저앉아서 한참을 울었어요. 나는 왜 이렇게 무시를 당해야 하지? 평생 떳떳하게 살았는데 왜 나는 초대받지 못하는 부끄러운 사람이 되었을까? 그때 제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참고 참았던 오 년의 시간이 무너지는 아픔이었어요. 그로부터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식당 문을 열고 한 분이 들어오셨어요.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분이었습니다. 국밥 하나 주세요. 저는 국밥을 말아서 드렸어요. 그분은 한술 떠서 드시더니 눈을 크게 뜨셨습니다. 와, 이 국물 정말 진하네요. 뭘로 우리신 거예요? 돼지뼈하고 각종 야채를 넣어서 열두 시간 끓입니다. 비법이 있으신가 봐요? 저는 웃었어요. 비법까지는 아니고 그냥 정성이죠. 그분은 국밥을 다 드시고 명함을 꺼내셨습니다. 저는 국립대 부속병원 영양의학과 교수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혹시 시간 되시면 한번 뵙고 싶은데요. 영양의학과 교수라는 말에 제가 놀랐어요. 저를요? 무슨 일로요? 사실 저희가 지금 환자 회복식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거든요. 병원 환자들이 수술 후에 먹을 수 있는 영양식을 연구하는 건데 일반 음식보다 소화가 잘 되면서도 영양가가 높아야 해요. 그런데 방금 먹은 국물이 딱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요. 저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제 국밥이요? 네. 한번 성분 분석을 해보고 싶어요. 혹시 괜찮으시면 연구에 협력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멍하니 명함을 받았어요. 생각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김민정 교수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꼭 연락 주세요. 선생님 같은 분이 필요해요. 그날 밤 저는 명함을 계속 들여다봤습니다. 국립대 부속병원. 유림이가 일하는 바로 그 병원이었어요. 며칠 뒤 저는 용기를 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교수님, 이정희입니다. 그 연구 협력건 제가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내일 병원으로 오실 수 있으세요? 다음 날 저는 처음으로 병원 연구동에 갔어요.
김민정 교수님과 연구팀 세 분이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선생님, 이쪽에 앉으세요. 먼저 레시피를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삼십 년 동안 써온 레시피를 설명했어요. 어떤 뼈를 쓰는지, 어떤 야채를 넣는지, 몇 시간을 끓이는지, 온도는 어떻게 조절하는지를 말했어요. 연구원들이 노트에 빼곡히 적었습니다. 선생님, 이거 정말 대단한 건데요? 일반적인 조리법하고 완전히 달라요. 김민정 교수님이 말했어요. 이 국물을 분석해 봤더니 항염 성분이 있어요. 그리고 소화 흡수율도 높고요. 환자 회복식으로 완벽합니다. 저는 믿기지 않았어요. 정말요? 네. 그래서 선생님께 정식으로 제안드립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공동 연구자로 참여해 주세요. 지자체하고 대학교랑 병원이 같이 하는 거라 규모가 꽤 큽니다. 제가요? 저는 학력도 없는데. 김민정 교수님이 웃었습니다. 학력보다 중요한 게 경험이에요. 삼십 년의 경험은 어떤 학위보다 값진 겁니다. 그날 저는 계약서에 사인을 했어요. 공동 연구자 이정희라는 이름이 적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눈물이 났어요. 처음으로 누군가 제 일을 인정해준 기분이었습니다. 선생님이라고 불러준 것도 처음이었어요. 두 달 뒤였습니다. 유림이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도연 씨가 또 승진 축하 모임 한대. 이번엔 더 큰 행사래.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래, 알았어. 엄마도 이번엔. 아니야. 괜찮아. 엄마는 안 가도 돼. 유림이가 울먹였어요. 엄마, 미안해. 미안해하지 마. 엄마는 괜찮으니까. 하지만 사흘 뒤 김민정 교수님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선생님, 이번 주 토요일에 프로젝트 발표회 있어요. 병원 이사진이랑 지자체 관계자들 다 오시는데 선생님도 꼭 참석하셔야 해요. 무슨 발표예요? 환자 회복식 개발 프로젝트 성과 발표예요. 선생님이 핵심 연구자시잖아요. 그 날짜가 바로 사위의 승진 축하 행사 날이었어요. 같은 호텔 다른 층이었습니다. 저는 발표회에 참석했어요. 정장을 입고 갔습니다.
백화점에서 샀다가 입지 못했던 바로 그 옷이었어요. 발표회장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어요. 김민정 교수님이 무대에 올라가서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개발한 회복식은 삼십 년 경력의 조리 전문가와 함께 만들었습니다. 전통 조리법과 현대 영양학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제 이름을 불렀어요. 이정혜 선생님, 무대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저는 떨리는 다리로 무대에 올라갔습니다. 그때 발표회장 문이 열리고 유림이가 들어왔어요. 딸은 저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유림이 옆에 사위 최도현과 시어머니 아내란, 시누이 최다희가 서 있었어요. 아래층 행사가 잠시 쉬는 시간이라 구경 온 것 같았습니다. 김민정 교수님이 말했습니다. 이정혜 선생님은 삼십 년간 돼지국밥 전문점을 운영하시면서 독자적인 레시피를 개발하셨습니다. 저희는 그 레시피의 과학적 가치를 발견했고 함께 환자 회복식을 완성했습니다. 선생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마이크를 잡았어요. 떨렸지만 목소리를 냈습니다. 저는 평생 한 가지 일만 했습니다. 국밥을 끓이는 일이었어요. 누군가에게는 하찮아 보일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사위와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얼굴이 굳었어요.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대충한 적이 없었습니다. 새벽마다 일어나서 가장 좋은 재료를 골랐고 정성껏 끓였어요. 그게 제 전문성이었습니다. 사위 최도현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정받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제 딸에게 떳떳한 엄마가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유림이가 울고 있었어요. 발표가 끝나고 많은 분들이 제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선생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레시피 책 내시면 꼭 사겠습니다. 그때 아내란 씨가 다가왔어요. 이모. 아니 사돈 어른. 처음으로 사돈 어른이라고 불렀습니다. 저희가 몰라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괜찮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아는 만큼만 보이니까요. 최다희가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위 최도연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장모님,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부끄럽습니다. 최서방, 유림이 잘 부탁하네. 둘이 행복하게만 살면 돼. 유림이가 달려와서 저를 안았어요. 엄마, 고마워. 정말 자랑스러워. 저는 딸을 꼭 안았습니다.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인정은 남이 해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쌓아가는 것이라는 거요. 삼십 년 동안 묵묵히 한 일이 결국 저를 이 자리에 세워준 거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부끄러운 사람이 아니었어요. 저는 이정희 삼십 년 경력의 조리 전문가이자 회복식 공동 연구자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딸에게 떳떳한 엄마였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해온 그 일, 누군가 하찮게 여기는 그 일이 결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묵묵히 성실하게 쌓아온 시간은 반드시 빛을 발합니다. 학벌도 지위도 남의 인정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쌓아온 그 시간이 바로 여러분의 진짜 가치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국밥을 끓였습니다. 그리고 그 삼십 년이 결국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었어요. 여러분도 지금 하고 계신 그 일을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언젠가 반드시 그 시간이 여러분을 빛나게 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